코로나십구의 재확산을 비롯해 자연재해가 잇따르는 등 사회적 난관이 겹치자 이를 극복하기 위해 종교를 초월한 구국기도회가 열렸습니다. 한국 영남권 세계평화종교인연합은 영남권 한국기독교성직자협의회와 함께 육 일 오전 경주 골굴사에서 효정의 빛, 온누리의 희망으로라는 주제로 구국기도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사단법인 한국종교협의회와 경북신문, 올레티비 경주방송이 후원하고 국난 극복을 위한 기도회 겸 종교축제 형식으로 진행됐습니다. 프로그램은 종교평화를 염원하는 각 종단 대표자의 합심기도와 박영배 회장의 환영사, 적운 스님과 김스데반 목사의 말씀, 전통무예 선무도 시범 등이 마련됐습니다. 이와 관련해 권인진 총괄국장은 코로나십구 확산 및 폭우와 폭염 등으로 어려운 여건이 지속되는 관계로 이번 행사는 정부 방역 지침에 따라 각계 종교 지도자 소수만 참석해 개최하게 됐다며 종교 간의 대화와 화합의 장이 되는 데는 부족함이 없도록 마련했다고 말했습니다. 경북신문티비 박유진입니다.